더모톡신을 3개월 주기로 맞고 있는데 왜 자꾸 눈꺼풀이 무거운지 이마를 치켜 올려서 눈을 뜨게 되는 것 같아요. 이마도 무거운데 다시 맞으면 이마가 팽팽해지면서 나아질까요? 아니면 더 주기를 두고 맞아야 될까요?
질문 주신 분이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이신 것 같은데요. 병원에 있다 보면 이런 분들을 상당히 자주 봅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나이가 많지 않아도 이마 주름이 어릴 적부터 보이게 되죠. 이런 분들은 이마 근육의 보톡스는 절대 절대 맞으시면 안 되고요. 근육 보톡스로 주름을 없애려다가 눈뜨기가 오히려 힘들어지고 눈이 작아지게 되거든요. 그 무거움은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보통 이마 주름 치료로는 이마 근육 보톡스 대신 이마 더모톡신 치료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마 더모톡신을 맞으면서도 이마가 그래도 무거운 느낌이 드시는 경우 이마 쪽의 탄력을 더 높여서 탱탱한 느낌을 가져다주는 치료까지도 권해드립니다. 이마 피부가 쫀쫀해지도록 탄력을 높이기 위해서 더모톡신 이외에 이용하는 치료로는 실을 넣어서 콜라겐 재생을 시키는 이마 실리프팅, 울세라, 슈링크유니버스 등의 하이프 장비를 이용한 탄력 치료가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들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더모톡신이랑 샤넬주사 같이 시술해도 될까요? 같이 하면 혹시 효과가 반감되거나 하지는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더모톡신과 샤넬 주사는 같이 시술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효과가 반감되기는커녕 오히려 시너지, 상승 효과가 나죠. 더모톡신이 피부가 탄력이 증가해서 탱탱해지도록 해주고 또 피지 분비도 조절해서 뽀송뽀송하게 하고 모공도 작아지게 하죠. 또 중요한 게 얼굴 라인을 굉장히 매끈하게 해주고요. 샤넬 주사라고 불리는 필로르가 NCTF는 히아루론산 외에도 피부에 영향을 주는 53가지의 비타민, 아미노산, 조효소, 핵산, 미네랄, 항산화제 성분으로 구성된 칵테일 같은 제품입니다. 실제 필로르가 시술을 받았을 때 피부의 변화는 수분감이 좋아지고 피부톤이 맑아지고 광이 나는 물광 느낌이 나죠. 피부가 투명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거친 피부결도 개선이 되면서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평소보다 화장이 잘 먹어요 라고 말을 하시거든요. 결국 두 가지 치료를 같이 하면 얼굴 라인, 탄력, 모공, 수분과 광채까지 한꺼번에 챙길 수 있겠죠? 한 번의 시간 투자로 여러 가지 개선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해보세요.
더모톡신을 맞으면 주름 보톡스처럼 딱 정해진 기간 동안만 피부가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건가요? 아니면 많이 맞을수록 점점 좋아지나요?
이 질문하신 분 정말 제가 칭찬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더모톡신 치료를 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꼭 말씀드리는 내용이거든요. 이 기회에 구독자 여러분께도 확실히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주름 보톡스는 이 원리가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므로 보톡스 효과가 지속되는 3에서 6개월이 지나게 되면 다시 근육이 움직이면서 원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더모톡신은 진피의 콜라겐을 건강하게 하고 질이 좋아지게 바꿔주는 치료이기 때문에 보톡스 효과가 지속되는 3에서 6개월이 지난다고 해서 그 결과로 나타난 건강하고 쫀쫀해진 콜라겐이 보톡스 효과가 끝난다고 해서 다시 원래대로 갈 수가 없겠죠? 결국 한 번이라도 치료를 받으신 분이 치료를 받지 않으신 분에 비해서 더 건강하고 탄력 있는 콜라겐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분들은 콜라겐의 노화를 막아주면서 탄력 있는 피부를 오래오래 가질 수 있겠죠.
더모톡신 맞고 3일 후에 슈링크 유니버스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영향이 있을까요? 더모톡신 효과가 떨어지진 않을까요?
더모톡신은 진피의 피부 콜라겐을 건강하게 재생시켜서 피부가 쫀쫀해지게 탄력에 도움이 되는 치료죠. 슈링크 유니버스는 진피뿐 아니라 그 아래쪽 근막층까지 치료하는 레이저입니다. 즉 더모톡신과 슈링크는 같은 날에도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모톡신 치료 후에 3일 후 슈링크 유니버스를 받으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각각의 치료 효과가 떨어지거나 방해받는 일은 없습니다. 치료 깊이가 다른 치료이기 때문에 오히려 함께 해준다면 더 상승 효과가 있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